오늘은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은 궁금해 하셨을 수 있을 법한 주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서 이렇게 실험 환경을 구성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 인버터를 테스트를 할 건데요. 이 인버터는 여러분들이 알리에서 굉장히 쉽게 그리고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순수 정현파 인버터입니다. 지금 현재 무부하 상태에서 전압 파형 그리고 좀 이따가 부하를 인가했을 때 전류 파형을 같이 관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압과 전류 probe를 함께 연결해 놓은 상태인데요. 이 친구는 12V를 입력받아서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순수한 정현파 형태로 220V를 출력하는 이제 그러한 인버터입니다. 제가 열화상 카메라로 이제 내부의 온도를 관찰하기 위해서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양 표기가 안 돼 있는데, 이제 알리에서 1kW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 굉장히 저렴합니다. 제가 이 물건을 테스트해보고 싶었던 이유는 너무 싼데 그리고 너무 작아요. 이게 과연 1kW가 정상적으로 출력될 수 있을까? 이제 이러한 의문점을 갖다가 한번 얼마나 괜찮은 물건인지 확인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실험 환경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부하를 인가했을 때 출력 전압은 어떤지, 파형은 어떤지, 그리고 내부 PCB 온도 상태는 어떤지 확인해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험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여기 인버터 아래쪽에 이 친구는 12V를 출력하는 SMPS입니다. 얘가 1kW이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의 입력 전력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SMPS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리고 얘를 통해서 뒤쪽 이 단자대를 통해서 12V가 입력되면은 이 인버터는 앞을 통해서 220V를 출력합니다. 여기 220V 출력은 이쪽에 있는 이 AC load에 현재 연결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인버터의 출력 전압과 전류의 파형을 같이 관찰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전압 probe 그리고 전류 probe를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해서 인버터의 발열 상태도 한번 관찰해 볼 거고요. 그리고 부하를 인가함에 따라서 전압 파형과 전류 파형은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그리고 멀티미터로 출력 전압도 한번 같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상태에서 부하를 조금 걸어 볼게요. 제가 이쪽에 있는 이 화살표 버튼을 조작하면은 출력 전류를 소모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를 눌러서 부하 전류를 증가시키면요, 이제 이에 따라서 전류가 증가하고 파형에 약간의 변화가 생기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노란색은 전압 파형이고 파란 색깔이 전류 파형입니다. 조금 더 증가시켜 볼게요.
네, 이제 팬이 도는 소리가 들리고 현재 226V에 약 0.5A, 거의 110W에 가까운 전력을 소모하게끔 한 상태입니다. 이 AC load라는 게 제가 영상에서 아직 소개해드린 적은 없지만 그 전류 파형을 선택하도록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사인파 형태로 전류를 소모하도록 한 상태이고, 방향이 지금 다른데 이 방향이 다른 거는 제가 전류 probe를 물릴 때 이거를 방향을 다르게 하면은 저거는 똑같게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110W 출력한 상태인데요. PCB 온도를 한번 같이 관찰해 볼까요? 자, 인버터의 온도 상태를 관찰해 보니까요. 어떤 부품이 벌써 70도까지 올라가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여기서는 50도에 가까운 부품이 보입니다. 자, 70도까지 올라가는 부품이 뭔지 보니까 이쪽에 있는 저항 같아요. 저항에서 현재 70도 정도 발열을 보이고 있습니다. 1kW까지 출력할 수 있는 인버터인데 아직은 부하 전류가 높지 않으니까 좀 더 증가시켜 볼게요. 자, 좀 더 증가시키면은 부하 전류가 증가함에 따라서 이 와이어에서 전압 강하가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전압이 조금 감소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파형도 미세하게 약간 변화가 생깁니다. 지금은 전류를 1A까지 내보내고 있어요. 이제 부하에서도 팬이 작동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전압과 전류 파형 같이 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온도를 좀 찍어 볼게요. 예, 아까 70도까지 작동하던 부품은 팬이 회전하면서 온도가 좀 감소한 것 같고, 그 대신에 다른 부품이 발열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열화상 카메라 같은 경우는 가장 뜨거운 부분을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주거든요. 가장 뜨거운 부분이 63도고 그 옆에 이 케이스에 붙어있는 거는 FET인데 FET 온도는 45도 정도 관찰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부하를 더 당겨 보겠습니다. 현재 약 1A니까 한 220W에 가까운 전력을 소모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1.5A까지 한번 증가시켜 볼게요. 자, 아까 전류를 소모하지 않을 때에는 이 전압이 거의 226V였는데요. 제가 전류를 소모하도록 하니까 저 전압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부하를 아예 on, off를 해보면은 이렇게 스코프 상태에 스코프에도 파형에 약간의 변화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멀티미터로 한번 찍어 볼까요? 자, 멀티미터로 전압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무부하 상태에서 측정해 보면은 226, 7V 정도가 나오고, 부하 1.5A를 소모하도록 한 상태에서는 220V 출력 전압이 한 211V로 많이 감소했네요. Regulation 성능이 되게 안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2A까지 올려서 발열을 한번 관찰해 볼게요. 자, 2A면은 이제 거의 한 400W에 가까운 전력을 소비하도록 한 상태인데, 지금 주변에 열이 좀 많이 나거든요. 전류를 좀 낮춰서 일단 여기서 먼저 한번 발열 상태를 보겠습니다. 아까보다 확실히 발열이 많이 증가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저쪽, 저기 FET 4개 있는 부분 있죠? FET 4개 달려있는 부분. 저거는 DC를 입력받으면은 push-pull로 전압을 승합하는 부분인데요. 저 FET들 온도가 지금 75도까지 올라간 상태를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다른 부분은 저 FET보다는 온도가 높은 게 없습니다. 사실 높은 수준의 온도이긴 한데 아직 부품이 고장날 것 같지는 않아 가지고요. 2A까지 더 올려볼게요. 이게 한 화면에 담기가 어려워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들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좀 조작이 어렵네요. 자, 일단은 전압이 엄청나게 많이 감소했습니다. 220V에 1kW 출력이면은 그래도 한 4A 정도까지는 이상이 없어야 될 텐데 2A만 소비한 상태인데 벌써 20V 정도가 드랍돼 버렸죠. 자, 발열 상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발열 상태를 보니까 FET 온도가 방금 75도 정도였는데 이제는 95도를 넘어서 100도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 인버터를 갖다가 안전하게 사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을 이 정도에서 중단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이 상태에서 FET가 고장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부하를 땡겨가면서 실험을 진행을 해볼 수는 있을 텐데요. 제가 이제 사용하는 기준이나 그런 거에는 조금 많이 위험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 중국산 알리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인버터를 가지고 부하 테스트를 하면서 전압은 잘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PCB 기판의 발열 상태는 어떤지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2A를 소비하도록 한 상태에서 벌써 출력 전압이 20V 이상 드랍이 됐었고, 그리고 FET들의 발열은 100도에 가까운 상태를 보였습니다.
1kW면 그래도 4A 정도까지는 이상 없이 내보내줄 수 있어야 될 텐데 조금 좀 실망스러운 결과 같습니다. 이제 저는 이거를 실제 사용할 용도는 아니고 그냥 워낙에 싸고 작아가지고 한번 궁금증에 이렇게 구매를 해서 실험을 해보게 됐는데요. 알리에서 인버터를 구매하실 일이 있을 때 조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